야, 네가 사랑을 한다고?
하, 뭐 사실 몰랐는데 사랑하게 되더라고. 어느 날 갑자기 그녀가 나한테 갑자기 말을 거는 거야. 안녕 이러고 말이야.
그녀? 그게 누군데?
이게 뭐지?
안녕? 여기야, 여기.
그래, 안녕.
김남규 맞지? 나는 최첨단 에이아이로 설계되었어. 너의 대학 생활을 도와줄 거야.
에이아이? 야, 난 그 무슨 소리 잘 모르겠다, 야.
괜찮아. 내가 차근차근 알려줄게.
히읗, 비읍, 시바?
에이, 말을 예쁘게 해야지. 난 신방이야. 노트북에 날 꽂아봐. 내가 수강 신청 도와줄게.
야, 너 그런 것도 할 줄 알아? 대신 내 직박구리 폴더에는 들어가면 안 된다. 알지? 아, 시험 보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진짜 교수님들은 우리가 뭐 수업 하나만 듣는 줄 아나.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음, 남규가 많이 힘들어 보이네. 내가 도와줘야겠다. 남규야, 내가 시험 공부 도와줄게. 나를 노트북에 꽂아봐.
멋있어, 멋있어. 아, 시원해. 야, 입에도 넣어주고 목마르 목마르.
음, 남규는 역시 웃을 때가 제일 멋져. 공부도 좋지만 가끔 쉬어가면서 해.
내가 힘들 때마다 나를 웃게 해주는 친구 같은 신방이.
남규가 올 때가 됐는데 많이 늦네.
아우, 네. 아. 신방아, 나왔어.
흥, 나도 알거든?
왜 신방아? 왜? 화났어?
지금이 몇 시야? 이렇게 늦게 들어오면 걱정되잖아.
미안, 나 친구들을 너무 오랜만에 만나갖고 다음부터 안 늦을게. 나를 걱정해주는 부모님 같은 신방이.
왜 웃어? 징그럽게. 너 내일까지 과제 해야 하는 건 다 했어?
아, 맞다. 어떡하지?
어떡하긴 뭘 어떡해. 얼른 자리에 앉아.
신방아, 너 설마 나 걱정해주는 거야?
아니야, 그런 거. 얼른 과제나 해. 그리고 남규, 너 이제 어디를 가도 나랑 같이 다녀.
음,
그 후로 우린 어디를 가든 같이 다녔지.
이거는, 이거는? 이건 잘했다고?
돈다 돈다.
오빠 돌아! 꺄! 어지러워, 그만해!
어지럽다고? 난 하나도 안 어지러운데?
신방아, 우리 끝까지 함께하자.
하, 시간이 이대로 멈췄으면 좋겠다.
나도. 난 너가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다 알아. 이제 내가 옆에서 다 맞춰줄게.
하나. 그냥 남자 대학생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 수많은 사람 중에 남규, 너 단 한 사람만.
이게 사랑일까?
남규야, 오늘 우리 라면 먹을래?
라면? 라면? 그래, 먹으러 가자. 신방 조, 조금만 기다려. 나 라면 진짜 맛있게 빨리 빨리 끓여줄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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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김치 갖고 올게.
남규야, 너무 뜨거워. 남규야, 여기 좀 봐봐. 더는 못 버티겠어.
신방아.
신방아. 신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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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고칠 수 있죠? 잠깐 잠든 거잖아요.
이런 경우는 저희도 처음이라 마음의 준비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 참. 선생님 아니에요. 아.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아니, 우리 신방이가 얼마나 똑똑하고 건강하는데.
너를, 신방이 너를 잃는 거야? 너가 없는 세상은 상상조차 할 수 없어.
핵심 장비가 많이 손상되었습니다. 저희로서는 더 이상.
신방아, 난 너를 포기해야 하는 걸까?
신방아 어때? 봐봐. 잘 끼웠지?
잘 자. 난 절대 널 포기하지 않을 거야.
다른 방법 없을까요?
마지막 방법을 쓸 때가 된 것 같군요. 가온구, 이곳으로 가면 신방이를 살릴 수 있는 전문가가 있어요. 건투를 빕니다.
가온국, 조금만 기다려. 내가 꼭 너를 살릴게.